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최승입니다. 오늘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점하면 사실 굉장히 쉽게 점 뺐어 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. 그러니까 레이저는 어떻게 보면 점을 뺀다라는 거하고 거의 우리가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점의 종류가 의외로 굉장히 많고 또 이 점을 제거하는 게 의외로 쉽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점이라는 건 의외로 양성 종양입니다. 종양은 주변의 다른 세포하고는 다르게 완전히 격리되어 있는, 구분되어 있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점들은 melanocytic nevus라고 하는데 멜라닌을 만들어내는 세포가 과오종, 실수로 많이 만들어진 걸 표현합니다. 이게 점이 까맣게 보이니까 멜라닌 세포 자체도 까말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 멜라닌 세포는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. 현미경 조직 사진으로 염색을 아주 잘해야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실제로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분해야 되느냐? 제가 이제 상담할 때 많이 표현하는데 케이크에 블루베리가 박혀 있는 것, 혹은 시루떡에 콩이 박혀 있는 것처럼 딱 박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, 제거할 때는 완전히 도려내듯이 제거를 해야 됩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작은 점의 경우에는 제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. 왜냐면 보이지가 않으니까요, 완벽하게. 그래서 이런 이제 현미경을 사용합니다. 현미경을 사용하면 좋은 점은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점이 작더라도 확대해서 보면 모양 그대로 도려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야 점이 재발하지 않습니다. 그럼 너무 깊게 했기 때문에 흉터가 생기지 않나요? 라고 얘기하는데 맞아요. 처음에 흉터가 생깁니다. 그리고 깊게 파인 자국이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아무는데 최소 이 주에서 삼 주 동안은 어, 우리가 듀오덤 같은 스티커를 붙이죠. 습윤 드레싱을 해서 살이 잘 차오도록 해줍니다. 종종 가피가 생기면 가피를 제거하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이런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집니다. 이, 삼 주 정도가 되면 붉고 약간 파인 자국이 남아있을 겁니다. 이게 너무 사이즈가 크고 또 흉터가 남을 가능성이 크다면 피디알엔이라고 하죠. 뭐 상처를 잘 회복시키고 아물게 하는 주사들이 있습니다. 점을 뺀 제거한 부위에 주사해주면 좀 더 살이 잘 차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통 이, 삼 개월 정도면 웬만한 점들은 의외로 흉터가 더 적게 남습니다. 물론 훨씬 더 큰 점들은 한 번에 제거하지 못하면 수술적인 방법으로 완전히 제거해서 봉합한 다음에 사이즈를 줄인 다음에 한두 달 지나서 다시 한번 레이저로 제거하는 방법을 하기도 합니다. 멜라닌 세포들이 특정한 층에 원래, 어, 표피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이동하는 경로 중에 중간에 머무는 경우가 있습니다. 모타모반, 몽고반점 같은 게 대표적인 경우죠. 이런 경우는 진피에 멜라닌 세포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picosecond 레이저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보시면 잘 치료할 수 있습니다.
또 비슷한 질환 중에는 에브놈이라고 부릅니다. 오타 양모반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후천성, 양측성, 항상 대칭으로 생긴다는 뜻이고, 오타양모반, 주근깨처럼 혹은 기미처럼 보이는데 picosecond 레이저들이 나와서 잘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. 몸에 생기는 베커모반이나 이런 것도 이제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어깨 쪽에 많이 생기죠. 사춘기 전후에 많이 생기고 거기에 털이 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조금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. 또 하나 이게 얼굴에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조금 어렵습니다. 마지막으로 점이 자꾸 재발하는데 어떻게 하나요? 라고 하는데, 외로 첫 번째는 완전히 제거하지 않고 사실 이렇게 점을 여러 번에 나누어서 제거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런 경우가 가장 흔합니다. 점은 한 번에 종양을 혹을 제거하듯이 완전히 제거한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점은 한 번에 거의 없어지고요. 두 번째는 그 이후에 남는 흉터라던가 혹은 붉은 자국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어, 짧게는 이, 삼 개월, 길게는 오, 육 개월 정도 기간을 두고 치료를 한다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